자, 오늘 마지막 수업에 저랑 같이 공부하실 내용은요. 이바 면접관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나도 뭐 좋아하거든, 아니면 나는 뭐 하거든, 나는 어디서 일하거든, 막 기타 등등 얘기를 하면서 아, 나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세네 가지 질문해봐. 자기한테 질문을 해보랍니다. 이게 마지막 문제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난이도 여러분들 선택하실 수 있는 게 여섯 가지, 아, 여, 여섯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이제 고난이도. 여러분들 진짜 영어 회화 내공이 있을 때 선택하시는 거고요. 그 외에가 일, 이, 삼, 사인데요. 일, 이, 삼, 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난이도를 선택하시게 되면요. 이 중에서 선택하시게 되면 맨 마지막 문제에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준비하셔서 저희가 마지막 아주 그 마무리를 잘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I also have a bike. Please ask me three or four questions about my bike. 자전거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십사 번에서는 당신에게 자전거를 어, 설명해 보래요. 당신 자전거 좀 설명해 봐 라고 하고요. 십오 번에는 자기 자전거에 대해서 물어보래요. 그러면 You said you have a bike. What kind of bike do you have? How often do you ride your bike? Oh, wow, once a week. Nice. Where do you ride your bike? Mm, okay. How much was your bike? Wow, very expensive. 자, 여러분이 질문을 하는 동안 이바에게 질문을 하지만 이바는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냥 질문, 여러분 질문하신 거, 대답하신 거 녹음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아, 에바가 뭐라고 얘기한다는 거를 전제하에 막 이게 반응하고 추임새를 넣어주시면요. 뭐 더 진짜 같고요. 좋아요. 듣기도 참 좋습니다. 그러면 점수 더 잘 받겠죠. 그래서 너 자전거 있다며 어떤 종류야? 뭐 산악 자전거니? 뭐 road bike니? 얼마나 자주 타니? 어디서 타? 얼마야? 까지 물어봤습니다. 자, 이번 조깅관에서 해봅시다. 십사 번에서 조깅 물어보면 조깅 어, 얘기해봐 라고 하면 십오 번에서는 자기한테 질문해보라고 하죠. I also I go jogging every morning. Ask me or inquire about the places I go jogging by asking three or four questions. 자, 세네 가지 질문해보래요. 자기가 조깅하는 장소에 대해서 질문해보라고 합니다. You said you like jogging. Where do you usually go jogging? Why do you like to jog there? Is there a jogging path there?
Can you recommend, 아, can you recommend a jogging path? 자, 너 조깅 좋아한다며 어디로 보통 저, 가서 조깅하니? 왜 거기서, 왜냐 장소를 물어보라고 했으니까요. 왜 거기서 조깅하는 거 좋아해? 조깅 path 같은 경우는 이제 조깅길이 되겠죠. 조깅하는 이제 산책길 같이 이제 조깅, 조깅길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다음 can you recommend? 아, 추천 좀 해줄래? 이것도 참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Can you recommend? 추천해 줄 수 있겠니? Jogging path. 나한테 조깅 path 좀 하나 추천해 줘봐. 라는 거죠. Ask me three or four questions about the types of movies I like to watch. 자, 자기가 좋아하는 십사 번에서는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장르의 영화 이런 거 물어보고 막 배우 물어보고 십오 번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를 물어보래요, 자기한테. 그러면 you said you enjoy watching movies. What kind of movies do you like? Why do you like horror movies? Do you also like zombie movies? Who is your favorite actor? 자, 너, 어, 너 영화 보는 거 좋아한다며. 어떤 장르 좋아해? 왜 horror movie 좋아, 좋아해? 에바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면접관이 여러분한테 horror movie 좋아한다는 거 안 했지만 했다는 걸 전제하에 이렇게 어, 말을 해봤습니다. Do you also like zombie movies? Zombie movie도 좋아하니? 누가 네가 제일 좋아하는 어, 영화 배우야? 라고까지 물어봤습니다. 이번에 콘서트 물어봐 볼게요. I also enjoy going concerts. Ask me three or four questions about the types of concerts I attend. 내가 좋아하는, 내가 보는 콘서트 종류에 대해서 물어보래요. 십사 번에는 당신이 좋아하는 콘서트 물어보, 물어보고요. 십오 번에는 되려 자기한테 질문하라고 합니다. You said you enjoy going to concerts. What kind of concerts do you like? Why do you like rock concerts? Who do you, who is your favorite singer? Have you ever been to Psy's concert? 자, 너 콘서트 보는 거 좋아한다며 어떤 종류 좋아해? 그 다음에 왜 락 콘서트 좋아하니? 에바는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지만요. 락 콘서트를 좋아한다고 말한 거를 전제로 해서 이렇게 하나 질문을 또 만들어 봤습니다. 너 누, 좋아하는 가수가 누구야? 싸이 콘서트 본 적 있니? 이렇게 해서 무난한 질문들을 해봤어요. 자, 이번에 공원에 대해서 물어봐 봅시다. I enjoy going to the park. Please ask me three or four questions about the park I visit. 자, 내가 가는 공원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해 보래요. 그러니까 십사 번에서는요, 당신이 자주 가는 공원을 묘사해 주세요 라고 하고요. 십오 번에는 내가 가는 공원에 대해서 물어보래요. 되려 질문을 하래요. 대답이 아니라. You said you enjoy going to the park. What is your favorite? What's your favorite park? Is there a jogging path there? Is there exercise equipment? Why do you like that park? 너 공원 가는 거 좋아한다며? 제일 좋아하는 공원 어디야? 거기 조깅 path 있니? Exercise equipment는 여러분 운동기기라 그랬죠. 운동기구.
왜 그 공원 좋아해? 자, 이번에 돌발에 해당되는 레스토랑에 대해서 십사 번 나오면 레스토랑 얘기해봐. 네가 좋아하는 거. 십오 번은 내가 좋아하는 레스토랑 물어봐봐. Uh, I like going out to restaurants. Please ask me three or four questions about eating out at restaurant. 내가 외식하는 거에 대해서 물어봐 보래요. 그러면 you said you go to restaurants. Where do you usually go? What's your favorite restaurant? How often do you go there? Can you recommend me a restaurant to me? 너 레스토랑 가는 거 좋아한다며? 어디를 보통 가고 네가 제일 좋아하는 레스토랑 어디니? 얼마나 자주 거기를 가, 가니? 나한테 괜찮은 레스토랑 하나 추천해 줄래? Can you recommend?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 문장이 되겠습니다. I use different kinds of transportation to get around. Could you ask me three or four questions about transportation in my town? 자, 우리 동네의 transportation, 교통에 대해서, 대중교통, 이제 교통에 대해서 차 포함 이제 대중교통, 교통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봐라고 해요. You said you use public transportation. Why do you take a bus? How much is the bus fare? Oh, it's expensive. How often do you take the subway? Oh, once a month? Mm, okay. Do you like taxis? Mm, okay. 자, 이렇게 추임새 넣어주면 자연스러워 보여요. 이상으로 해서 스무 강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최나영 강사였고요. 여러분들 또 더 좋은 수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